안녕하세요. 투자와 투잡을 하고 있는 레이크입니다. 오늘은 대출을 통한 투자에 대한 생각을 기록으로 남겨볼까 하는데요. 대부분 투자를 할 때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 부분은 저도 동의합니다. 왜냐하면 대출을 받아 투자를 한다는 것은 아주 위험한 일이 발생하기 때문이죠. 그리고 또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아마도 조바심 때문일 것입니다. 하지만 백 퍼센트 동의한다면 이런 기록을 남기지 않겠죠. 그래서 전 안전한 대출로 투자를 하는 건 무조건적으로 찬성하고 추천하는데요. 단, 투기성이 강한 사람은 추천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도 추천하지는 않습니다. 단지 주변 지인들에게 한해서입니다. 제가 추천한다고 대출을 받아서 투자하시는 분이 없겠지만 혹시나 대출을 받아서 투자하는 것은 아주 위험한 일입니다. 저는 대출이자 이상 수익 창출을 할 수 있으면 무조건 이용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. 예로 신용대출 금리가 삼 퍼센트인데 내가 투자하는 기업이 배당을 칠 퍼센트씩 준다면 무조건 이용해야 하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합니다. 대충 세금과 이자를 빼도 무조건 돈을 벌기 때문입니다. 단, 주식은 주가 변동이 있기 때문에 하락장을 못 버티거나 이익이 발생할 때까지 못 버틴다면 무조건 손해보는 구조가 될 것입니다. 저는 주식 투자를 시작하고 나서 일 년 후부터 현재까지도 신용대출을 사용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도 대출을 받아 투자할 수 있는 이유는 아무래도 위험한 투기성 투자를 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제가 주식담보대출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. 보통 일 년에 주식시장이 이월에서 오월, 시월에서 십이월 중순까지 수익률로 봤을 때 좋은 수익률을 가져다 주는 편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대충 구월 말 정도부터 원금의 오십 퍼센트 이상 주식담보대출을 받아 배당주를 매수한 후 다음 해 사월 말에 매도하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는데요. 이런 방법 말고도 구월 말 매수, 십이월 중순 매도가 있습니다. 이 방법은 예상 배당금 이상 플러스 시세 차익을 올릴 수 있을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사실 주식담보대출은 흔히 신용미수와 같이 담보비율 백사십 퍼센트 이하로 가면 반대매매가 있기 때문에 투기성 투자에는 아주 위험한 대출입니다. 그리고 주식시장은 아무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한순간에 빈털터리가 될 수 있습니다. 이건 어디까지나 제가 사용하는 방식이니 저 사람은 저렇게 투자하는구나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 본인이 대출을 받아서 투자해도 되는 사람인지 아닌지 가장 잘 아는 사람이 본인이기 때문에 잘 판단하셔야 합니다. 대출 투자 방법 중 가장 중요한 점은 아무래도 생활하는 데 있어 대출이자 때문에 돈이 부족하거나 하면 분명 대출 상환 목적으로 주식을 매도할 것이고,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대출 투자를 절대 하셔서는 안 됩니다. 그리고 저는 투자 원금 오천만 원 이상부터 대출 투자 효과를 톡톡히 봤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이천십팔 년도 말까지만 해도 투자 원금이 천만 원이었는데 현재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거의 일억까지 근접하게 왔습니다. 제가 유튜브 시작할 때 투자 원금 일억을 목표로 영상 기록을 해왔는데 거의 다 와가고 있습니다. 일억을 달성하면 다음 목표 영상을 제작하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출을 받아 투자하는 건 정말 정신적으로 힘든 것 같습니다. 앞에서 말했듯이 조바심이 압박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확실한 상황에서만 대출 투자를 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원금의 백 퍼센트 가까운 대출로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 구월과 이번 시월 하락장에 정말 너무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고, 아니 해야 하나? 음, 그래도 어느 정도 받았습니다. 많이 안 받은 이유는 제가 보유한 종목들이 잘 방어를 해주었기 때문이 아닐까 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잘 방어한 이유 중 아무래도 연말에는 배당주가 잘 오르기 때문이죠. 하지만 하락이 크게 왔다면 투자금은 소멸되어 저는 통곡하고 있겠죠. 얼른 수익이 크게 나서 주식담보대출을 상환하고 싶네요. 사실 제가 투자라고 지금 표현을 하지만 저는 현재 투기성 투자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빨리 저도 원금 일억을 달성한 후 다시 안전하게 투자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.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